뭐 사실 AMC사태라고 불릴 만도 할 정도로 굉장히 많이 좀 오르고 있는데 펀더멘탈과는 전혀 무관한 그냥 그들끼리의 전쟁 가운데서 이제 주가가 올랐던, 왜 자꾸 이런 사태들이 반복해서 일어나느냐에 대한 의문이 남는데, 네, 뉴트기 월가 분석 김정남입니다. 오늘 뭐 최근에 영상 올린 뒤로 약간 이르게 좀 영상을 다시 켰는데요. 뭐 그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시각이 이제 오늘 2일 늦은 밤인데, 오늘 요즘에 또 월가를 아주 달구고 있는 그런 이슈가 있죠. 바로 밈입니다. 밈. 오늘 같은 경우는 AMC 주가가 95.2% 올랐고, 올해 통틀어서는 뭐 한 3000% 이상 지금 올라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고자 급히 좀 영상을 좀 켰습니다. 일단 오늘 좀 시장 어떻게 됐는지 대강 좀 보면요. 제가 이제 이전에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요즘은 굉장히 한산한 시장입니다. 뭐 계절적으로도 사실 이때 휴가 많이 가니까 좀 그런, 원래 이제 전통적으로 그런 것도 있고, 최근 들어서 이제 고용이 좀 들락날락한데, 미국 고용이 이제 4일날 현지 시간으로 4일에 이틀 후죠. 그때 이제 5월 고용 보고서가 나오는데 그걸 지금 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걸 다 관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거래 자체가 좀 한산했는데, AMC를 비롯한 몇몇 일부 밈 주식은 굉장히 달랐습니다. AMC 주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95% 이상 올랐고, 특히나 이제 주목할 만한 게 거래량인데, 이날 AMC 거래량이 한 7억 한 6천여만 주 정도. 그러니까 게임스톱 사태가 사실 올해 1월에 있었잖아요. 그때 1월 27일 날 한 12억만 주, 12억 주 이상 AMC 주가가 하루에 거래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후로 사실 가장 많은 수준입니다. 통상 이제 많아야 뭐 한 4천만 주, 5천만 주 정도 이렇게 AMC 종목이 이제 거래가 됐었는데, 지난달 말부터 이제 갑자기 좀 종목 거래가 많아지기 시작했던 겁니다. 뭐 사실 AMC 지금 사태라고 불릴 만도 할 정도로 굉장히 많이 좀 오르고 있는데, 이게 뭐 다들 뭐 잘 뭐 느끼시고 계시겠지만, 이 AMC 이 사태가 올해 초에 게임스탑 그때 있었던 폭등장하고 좀 비슷합니다. 일단 그 사태가 본질적으로 성격이 똑같고요. 그러니까 AMC 같은 경우는 영화관 체인인데 팬데믹 때 전혀 돈을 벌지 못하다가 저는 돈을 벌지 못했으니까 지금도 사실 적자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작년에 이제 팬데믹 때 AMC 주가가 보통 이제 한 2달러, 3달러짜리 주가 종목이었는데 그게 이제 올해 1월쯤에 게임스탑 류의 그런 종목들이 주가가 확 오르면서 그때 한 10달러 이상으로 올랐고요. 뭐 그때보다는 좀 낮았지만 올해 연중 내내 한 10달러 이상 정도, 그러니까 작년보다는 훨씬 더 높은 수준으로 주가가 형성이 돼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그 공매도 헤지펀드들은 공매도 투자를 늘렸고, 그래서 오늘 이제 시장조사 기관 S3 파트너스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를 좀 제가 찾아보니까 오늘 기준으로 AMC의 유통 주식수 대비 공매도 잔량이 한 20.19% 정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미국 내에서 뭐 다른 기업들이 한 5% 안팎 이 정도 평균이 내면 그 정도 나오는데 그거보다 훨씬 높은 수준이죠. 이 때문에 이제 올해 초부터 화제가 됐었던 그런 뭐 월가 기관들, 뭐 헤지펀드에 맞선다 이래가지고 나왔던 레딧 월스트리트 베츠를 중심으로 한 그 개미들이 다시금 뭉쳐서 AMC 종목들을 이제 집중 매수를 하기 시작했고요. 그래서 뭐 그 게시판 보면은 AMC 로켓, 그러니까 AMC 뭐 주가가 확 오르기를 바라는, 염원하는 그런 글들이나 아니면 전 재산을 AMC에 다 털어넣었다, 뭐 이런 글들도 좀 보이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기관과 개인 간의 전쟁이 으로 번졌던 게임스탑 사태와 똑같은 흐름, 그러니까 펀더멘탈과는 전혀 무관한 그냥 그들끼리의 전쟁 가운데서 이제 주가가 올랐던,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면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지금 보면은 이게 왜 자꾸 이런 사태들이 반복해서 일어나느냐에 대한 의문이 남는데 결국은 이거 같습니다. 이게 전혀 예측이 안 되는 국지적인 그러니까 폭등장들이 막 늘어나는 이유는 결국은 돈이 지금 너무 많이 풀려 있는 가운데서 개미들이 좀 마땅한 투자처를 찾지 못하고 있기 때문 아닌가. 특히나 이제 최근에 비트코인 규제가 확 이렇게 늘어나면서 한 지난달 말 정도 기준으로 해서 비트코인이 가격이 확 떨어지는, 이더리움이나 가격이 확 떨어지는 그와 동시에 지금 밈 주식들이 다시 뜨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돈들이 사실 여기로 옮겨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런 변동성들을 만들어내고 있는 이 장이 굉장히 불안한 거는 정말 그런 유동성이 초래한 것이라고 봐야겠죠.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도 쭉 장을 보면서 한 몇 가지, 한 두세 가지 정도 이렇게 조금 뭘 좀 의미를 단기간이라도 좀 할 수 있느냐를 좀 생각해 봤는데, 첫 번째는 결국 이겁니다. 그러니까 돈이 너무 많이 풀려 있다 보니까 지금 이제 연준의 긴축 시기가 좀 더 당겨질 수 있다. 제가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이 영상을 통해서 최근에 제가 부동산 집값 많이 오르고 있다는 말씀 드렸고, 오늘 같은 경우도 지금 WTI 기준으로 국제유가가 70달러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물론 경제가 워낙 빠르게 반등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 경제가 거기에 따른 그 수요 사이드에서의 어떤 그 유가를 지지하는, 가격을 지지하는 재료들도 있겠지만 분명히 투기 수요가 섞여 있습니다. 그렇게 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부동산, 뭐 유가, 뭐 모든 everything rally라고 불릴 정도로 모든 가격들이 지금 다 오르고 있는데, 이게 너무 과열되다 보니까 연준의 긴축 시기는 당겨질 수밖에 없다라는 해석이 가능할 듯 합니다. 이미 지금 연준 같은 경우는 뭐 도지코인이라든가 뭐 게임스탑 뭐 등등 해서 일부 자산들의 과열을 경고를 했는데, 아마 이제 이번 달 중순에 이제 연준 FOMC 정례회의 하는데 그때 어떤 식으로 좀 연준의 스탠스가 좀 바뀔지 한번 투자자분들께서는 좀 지켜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개미들에 대한 얘기입니다. 이게 참 어려운 얘기인데, 이게 돈을 벌겠다는 그 욕구를 사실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죠. 그리고 AMC 주가가 당장 내일 뭐 어떻게 될지도 잘 모르고, 어차피 돈을 버는 것이야 이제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잘 잡는 것인데, 제가 이런 얘기하면 너무 교과서적으로 들리지 않을까라는 좀 걱정도 좀 들긴 합니다만, 오늘 이제 CNBC를 제가 보니까 로보 어드바이저 핀테크인 그 베럴먼트의 댄 이건 이사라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하는 말이 참 좀 와닿더라고요. 이게 분명히 이 개미들의 반란이라고 하는 게 주동자들이 있는데, 그들이 팔기 전에는 당신들한테 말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월가와 맞서고 있다는 이 명분, 이 의미에 너무 과하게 몰입하지 말라. 그러니까 주식이 잘 되면은, 주식이 많이 오르면은 그만큼 하락폭이 크고 손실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점을 개인 입장에서는 명심을 해야지, 그 나머지 너무 그 거창한 그런 뭐라 그럴까, 그런 명분에 너무 집착하지 말라, 이런 뉘앙스의 말을 했습니다. 정말 제가 하고 싶었던 얘기인데, 이게 사실은 그렇게 개인들이 이제 거대한 기관들에 맞선다는 그 의미가 나중에는 어떻게 재평가될지는 잘은 모르겠으나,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 펀더멘탈과 전혀 무관한 주가 흐름이라는 점, 그리고 너무 그 기저에는 과한 유동성이 깔려 있다는 점에서 이건 좀 개인 입장에서는 좀 조심해야 할 것 같고요. 여기 하나 덧붙여서 지금 서학개미들이라고 불리는 이제 그 한국의 개인 투자자분들이 AMC에 많이 투자했습니다. 제가 그 예탁결제원 제 사이트를 좀 보니까 이번 달 1일부터 한 3거래일 정도 해서 AMC를 매수한 그 한국 그 서학개미들이 그 AMC 매수 규모가 전체 1위입니다. 바다 건너서 이런 뭐 일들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결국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한번 관심 있게 또 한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은 이 정도로 하고, 이게 또 뭐 저도 뭐 내일 장에서 또 어떻게 될지 또 모르기 때문에 뭐 AMC나 게임스탑, 뭐 Bed Bath & Beyond, 뭐 블랙베리, 뭐 익스프레스 뭐 이런 종목들 잘 유심히 지켜보면서 특히 도지코인까지 포함을 해서 또 이제 영상을 업데이트하는 대로 그러니까 가격들이 이제 업데이트 되는 대로 다시 좀 영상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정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